흔히들 기술 발전과 신앙은 전혀 다른 길을 걷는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만약 기독교의 역사가 사실은 최첨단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역사였다면 어떨까요? 좀 의외인가요? 네, 오늘은 바로 그 놀랍고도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 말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바로 커뮤니케이션 이론가 마셜 맥클루언이 남긴 유명한 말이죠. 미디어는 메시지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무엇을 말하는지도 중요하지만 어떤 매체로 말하는지가 그 내용 자체는 물론이고 우리 자신까지도 바꾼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 전체를 꿰뚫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술 혁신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고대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 저장 매체는 맞아요. 바로 두루마리였습니다. 그 시절엔 이게 최첨단 기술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루마리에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아니, 이런 불편한 걸 어떻게 썼지 싶을 정도의 아주 치명적인 물리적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게 과연 뭐였을까요?
정답은 바로 길이입니다. 약 십 점 육 미터, 삼십오 피트. 이게 두루마리 하나를 만들 수 있는 사실상의 최대 길이었어요. 왜냐면 이보다 더 길어지면 와, 너무 무겁고 커서 들고 다니거나 펼쳐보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술적 한계가 결국 그 안에 담기는 콘텐츠, 즉 이야기의 분량까지 정해버린 셈이죠.
여기에 정말 재미있는 예가 하나 있어요. 바로 신약 성경에 나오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인데요. 사실 이 두 책은 원래 같은 저자가 쓴 말하자면 일 부와 이 부로 이어진 하나의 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왜 책이 두 권으로 나뉘었을까요? 맞습니다. 하나의 두루마리에 다 담기에는 이야기가 너무 길었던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두루마리 두 개에 나눠서 기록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보세요. 기술이 이야기의 형식을 바꿔버린 거죠. 두루마리의 이런 명백한 한계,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드디어 차세대 기술이 등장합니다. 바로 코덱스라고 불리는 건데요. 사실 이름만 들으면 좀 생소하죠. 근데 이게 뭔지 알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바로 우리가 지금 매일같이 보고 만지는 책의 원형이거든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두루마리와 코덱스의 차이가 얼마나 엄청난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두루마리는요, 비유하자면 카세트 테이프 같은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들어야 하죠. 중간에 특정 부분을 찾으려면 한참 돌려야 하고요. 그런데 코덱스는 뭐냐? 이건 씨디나 엠피쓰리 파일 같은 겁니다. 원하는 트랙으로 바로 점프할 수 있죠. 랜덤 액세스가 가능해진 거예요.
이게 그냥 좀 편해진 수준이 아니고요. 성경의 여러 구절을 막 넘겨가면서 비교하고 대조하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연구를 가능하게 만든 겁니다. 게다가 종이 양면을 다 쓰니까 저장 용량은 그냥 두 배가 됐고요. 이건 정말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 혁명적인 업그레이드였어요. 물론 기독교인들이 이 코덱스라는 기술을 발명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신기술을 누구보다 빠르고 열정적으로 받아들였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이집트에서 발견된 이, 삼 세기 초창기 코덱스 유물들을 분석해보면 무려 삼십 퍼센트가 기독교 관련 문서들이에요. 다른 집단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이죠. 말하자면 이들이 코덱스의 얼리 어답터가 되어서 이 기술이 널리 퍼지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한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책이라는 하드웨어의 진화를 살펴봤죠. 그럼 이제 그 안을 채우는 소프트웨어, 즉 텍스트가 쓰이고 배열되는 방식의 혁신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옛날 고대 문서들을 보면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Scriptio continua, 우리말로 하면 연속필기라는 방식인데요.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띄어쓰기도 없고 마침표나 쉼표 같은 구두점도 전혀 없죠. 이걸 소리내서 읽으려면 어디서 끊어야 할지, 어디가 문장의 시작이고 끝인지 정말 헷갈렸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당시 사람들의 문해율, 그러니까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사람의 비율을 생각하면 상황은 훨씬 더 심각해져요. 예를 들어 일 세기 유대 지방 같은 곳에서는 문해율이 고작 삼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백 명 중에 세 명만 글을 읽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럼 나머지 구십칠 명은 어떻게 정보를 얻었을까요? 맞아요. 누군가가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로 읽어주는 걸 들어야만 했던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초기 기독교인들이 또 한 번 놀라운 혁신을 이끌어냅니다. 그들은 필사본을 만들 때 글을 모르는 대다수의 청중을 배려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하면 낭독하는 걸 더 쉽게 알아들을 수 있을까? 고민 끝에 단어 사이에 공간을 두는 띄어쓰기를 도입하고 문장이 끝나는 곳에 구두점을 찍기 시작했죠. 심지어 내용별로 소제목을 달고 나중에는 페이지 번호까지 매겼습니다. 지금 우리에겐 너무나 당연한 것들이지만 이건 당시로서는 낭독을 듣는 사람들을 위한 일종의 사용자 경험 디자인 혁신이었던 셈이.
자, 시간은 꽤 흘러서 중세 시대로 넘어왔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로마 제국이 무너지고 사회가 혼란해지면서 사람들의 문해율은 다시 뚝 떨어졌어요. 글을 아는 사람이 더 줄어든 거죠. 이제 교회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또 다른 방식, 새로운 형태의 시각적 소통 수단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사람들이 글을 못 읽으니 글로 된 메시지는 소용이 없었죠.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바로 이미지였습니다.
교회 창문을 장식한 화려한 스테인드 글라스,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게 그냥 아름다운 장식이 아니었어요. 성경의 중요한 이야기들을 그림으로 보여주는 그 시대의 가장 효과적인 시각적 미디어였던 겁니다. 말하자면 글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이었던 셈이죠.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을 뒤바꿀 기술의 빅뱅이 일어납니다. 십이 세기쯤 실크로드를 통해 종이가 유럽에 들어오고 마침내 천사백사십 년 구텐베르크가 인쇄기를 발명하죠. 이건 정말 인류사적인 사건이었어요. 지식과 정보가 더 이상 소수의 성직자나 귀족의 전유물이 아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폭발적인 기술을 가장 극적으로 활용한 사람이 바로 마르틴 루터였습니다. 그는 인쇄기를 이용해서 자신의 생각을 담은 글을 하룻밤 사이에 수천, 수만 부씩 찍어내서 전 유럽에 뿌렸어요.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이라는 거대한 역사의 불길을 일으킨 도화선이 됐습니다. 새로운 미디어가 세상을 뒤흔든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인쇄술이 그랬던 것처럼 새로운 기술을 발빠르게 받아들여 메시지를 전파하는 이 패턴은 이십 세기에 들어서도 똑같이 반복됩니다. 바로 라디오와 텔레비전 같은 대중매체의 시대가 열리면서 말이죠. 이십 세기에 라디오가 발명되자 찰스 풀러 같은 사람들은 즉시 라디오 설교를 시작했어요. 영화가 나오자 폴 레이더는 복음을 영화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마침내 텔레비전의 시대가 열리자 빌리 그레이엄은 이 새로운 매체를 통해 전 세계 수억 명의 안방으로 직접 찾아가는 그야말로 전 지구적인 스타가 되었습니다. 텔레비전 전도사라는 새로운 말이 생겨날 정도였죠. 하지만 여기서 미디어 학자 닐 포스트맨의 날카로운 지적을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는 모든 신기술은 파우스트적인 거래와 같다고 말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술은 우리에게 엄청난 힘을 주지만 그 대가로 무언가를 빼앗아간다는 거죠. 텔레비전을 통해 엄청난 영향력을 얻었지만 그만큼 더 많은 사람들의 감시와 비판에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결코 좋은 점만 있는 일방적인 거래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제 드디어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지금 이 디지털 시대로 와서 이 긴 여정을 한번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역사의 흐름을 보세요. 패턴이 정말 명확하게 보이지 않나요? 손으로 말아했던 두루마리에서 페이지를 넘기는 코덱스로, 손으로 베껴 쓰던 필사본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한 인쇄기로, 그리고 소수에게만 전달되던 설교에서 전 세계로 송출되는 방송으로, 그리고 마침내 인터넷의 시대로. 시대는 변했지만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항상 그 시대의 최첨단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온 하나의 흐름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길고 긴 기술 발전의 여정, 그 정점에 바로 지금 우리가 서 있습니다.
오늘날의 미디어는 더 이상 교회나 방송국에 있지 않아요. 지극히 개인적이고 언제나 들고 다닐 수 있으며 역사상 그 어떤 매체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죠. 어디에 있냐고요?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안에, 여러분의 주머니 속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이것 하나만 남습니다. 우리 모두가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수백만, 수천만 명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이 시대에 우리의 책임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긴 역사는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그 답은 이천 년 전 사도 바울이 남긴 이 말 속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외부 사람들을 대할 때는 지혜롭게 행동하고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각 사람에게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를 알아야 합니다. 핵심은 최신 기술을 얼마나 잘 다루느냐가 아니라는 거죠. 그 기술을 사용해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어떻게 지혜롭게 다가갈 것인가, 무엇을 말할지가 아니라 어떻게 말할 것인가, 바로 여기에 본질이 있다는 겁니다. 결국 기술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하겠죠. 하지만 한 사람의 마음에 닿기 위한 지혜로운 소통, 그 본질만큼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